이게 틀어진 거죠, 지금. 어, 내려왔네.
예.
내려왔네. 그래가, 그래가 이런 식으로 좀 됐네.
여기는 이제, 여기는 아예 나왔고, 떨어졌고.
이거는, 네, 이건 아예, 어.
이, 이, 이 자체가 원목이다 보니까, 나무가 무거우니까.
네, 네.
아, 그래 되죠.
음, 이거는 뭔가 철거해서 다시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뭔가 이렇게 삐딱한데요?
아, 이게, 여기, 여기 체결이 플랫 뺐네. 아, 예.
다 삐딱하네.
그래 해주시면 알아서 해주시면 돼요.
네, 네.
좋은 기술을 가지고 계시네. 이 누가 이렇게 생각했겠나? 우리 생활하면서 제일 느낀 게 이거거든.
네,
나도 뭐, 노가다 건축을 하지만, 이런 거 실무진이니까네.
네. 음,
시기는 시기를 알았지, 우리가.
그렇다고 또 장롱 사기도 뭐하고.
그러니까 이 돈이 안 걸리죠.
어휴, 예.
얼마나 떨었다.
붙박이장은 요새 약해가지고 좀 문짝이 잘 파손되거든요.
응. 응. 사장님 좋은 기술 가지고 계시네요. 어떡합니까?
이거 틈새 시장.
네?
이게 틈새 시장이에요. 가구점에서 안 해주는 틈새 시장을 제가 뚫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오시는 거 젊, 젊으시, 아, 그래도 짱박된 사람 안 하겠나 가지고 소리 들어도 젊을 때.
음.
이것도 사실 이게 다 경험이 있어야 되거든.
네.
이런 게 또.
저 처음 가가지고 실패 몇 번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잘 안 되지.
이게 잘 안 되더라고. 경첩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아, 많지, 그러니까.
그래서 그 직거 비슷한 건데 사진상으로 비슷하게 보여요.
알지?
근데 이게 또 인, 인아웃, 아웃, 아웃나웃 뭐 이런 식으로,
막상, 막상 하면 다르다니까.
아이, 그거 씨, 북구까지 가가지고 오전 다 날리고 오고 억울해가지고 다시 잡아서 가면 또 안 되고 해가지고 이제 저는 한 번 가서 안 된 집은 다시는 안 가요. <laughs> 저의 이제 그, 그 뭐지, 이게 좀 뭔가 그거 스포츠로 말하면 이게 뭐 징크스인가? 한 번 간 집에서 실패하면 다음에 가도 또 실패한다.
근데 사장님, 이게 경험이거든.
네,
무조건 우리 노가다도 경험 아닙니까?
네, 네.
이런 거 많이 해봐야 돼. 그래야지, 들었다 놨다 이래야지.
음, 음. 그래서 셀프로 이거 하겠다고 이제 경첩을 사서 하면 안 돼, 또.
어. 아이, 안 돼.
그래서 그 제가 처음에 경험했던 걸 그 사람이 이제 한 거야. 어, 똑같은 거 샀는데 왜 안 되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대부분 다 나도 해보려고 사다가 제가 처음으로 가봤어요.
음.
내가 건축을 하니까.
네, 네.
우리 직원도 불러가 했더만 안 되더라고. 아, 얘는 안 되겠다 싶어라.
음, 음.
그래, 하는 게 맞지.
우리 이 몸으로 이렇게 뭘 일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시간당 인건비잖아요.
맞아.
이거 하루 종일 붙들고 있, 있을 시간 있으면 해도 돼. <laughs> 사장님 한가하면 하루 종일 한번 해보세요.
그래, 내가 그래. 하도 연구하다가 이제 사장님이 또 그래.
네.
그 불러보지.
이, 이, 내가 아마 내가 전국 내가 고수하는 방법을 찾다 보니 이제 사장님 계시길래.
예. 예. 이게 지금 또 헛돌거든요.
어, 아,
헛돌 때는 또 이, 알죠? 요 나무를 넣어서 메꾸고, 여기다가 지금 여기 지금 헛돌아요.
아,
그럴 때는 구멍이 이제 커진 거지.
그래, 했던, 응, 응, 좀 잡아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나무를,
아, 그럼 그, 이거 뭐,
이렇게 나무를 넣고, 나무를 넣고, 보면 여기도 헛돌겠지?
음,
나무는 나무끼리 메꿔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이렇게 넣고, 다시 이렇게 잡으면은 바로 좋아지거든요.
음,
이렇게 빙 돌면 안 되거든요.
음, 그렇지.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저 피스, 좀만 밟아줘라.
예,
이거 조심해야 돼.
이렇게 이거를 아직 아직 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만 제가 듣게. 그 다음에 내, 내, 내가 듣게.
어? 자, 방을 준비를 하고
이런 못해도 뒷모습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돌리고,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위치, 저, 어, 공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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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살짝, 살짝. 어, 됐고. 자, 어, 됐습니다. 그거 여기 위에 이 정도 되면 힘 그렇게 안 줘도 됩니다.
그래.
이미 잡고 있어가지고 됐습니다. 이거를 이럴 때는
수고가 많으시네요.
예, 안녕하세요.
근데 그럼 알바 합니까? 그러면 지, 직업은 따로 있고.
저 철물점 철물점 운영하고 많이 본 것 같아요?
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래.
유튜브에서 본 거 아닙니까? 예, 유튜브도 제가 올리고.
아, 내 얼굴은 좀 나, 나도록 해주셔야지.
네, 모자이크 처리. 모, 목소리는 나와도 되죠?
<laughs> 모서리 괜찮습니다.
네, 모, 모자이크 처리하니까. 아, 여기, 여기는 뭐가 지금 완전 헛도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뭐예요?
아, 그러면 이제,
좀, 아니, 플라스틱 그거 좀 뭐, 그러면 안 되겠다.
아니야, 여기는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다가 박아놓으면 돼, 여기. 여기 따로 있잖아요. 자, 이렇게 박고, 하나 더 밑에 세 개를 박아놓으면 돼.
음.
세 개만 천천히 여기다 이렇게.
이게 세 개로 됐어요. 이제 이제 이렇게 뻣뻣하잖아. 어, 그냥 딱 닫히네.
딱 다치네.
좀, 좀 헐렁하게 조금, 조금 밀, 이쪽 바깥으로 뺄게요.
너무 많이 뺐다, 이거.
조금. 어, 됐어. 좀 세 개씩. 어우, 마음에 들어요.
됐고, 아, 잘 됐네. 요, 요, 그냥 요 조정만 좀 해가 맞춰주면.
이거, 이거는, 이거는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예, 그럼 되겠네.
그러면은,
풀린 건 없네. 됐네. 됐다.
어, 됐어요?
예, 아유, 고생했습니다.
아, 오늘 깔끔하게 됐네.
기술이 좋네.
아주 잘 됐어.
예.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오늘 다 그래, 가요. 일체를 가라 보이네, 오늘.
딱 이렇게 닫히는 느낌이 딱 좋네.
내가 이거 일을 실무는 못해도, 이 작업 지시 이런 걸 내가 하고.
네, 네. 네. 전 이게 지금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거는 그래, 일체를 가라.
이거보다.
이것도 사실 일체를 하라고 뭐, 속도 가겠지.
네. 네. 네.
저것도 이것도. 됐네.
네.
고생했습니다.
어, 사장님 덕분에 엄청 잘 됐네.
<laughs> 사장님 기술이 좋으시니까.
어. 원래 이게 이렇게 빨리 안 끝나요. 저희 예전에 처음 할 때.
사장님, 저, 피스 혹시나 풀리면 난 다른 거는 필요 없고.
어, 예. 필요한 거 챙겨가세요. 필요한 거 챙겨가세요.
너무, 아까 저, 드라이버, 아니, 드라이버가 낯선, 예.
음. 어떤 거 필요한 거? 음. 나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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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거? 음, 필요한 거 있어요.
아, 아까, 아, 여기도 몇 개만 있으면 돼.
예, 챙겨가세요.
나, 내가 사온 것도 있는데. 자, 이거, 야, 버려보자.
어, 저 왔을 때 챙겨가세요.
자, 이거, 이거 버리면 되죠. 이거 다.
거기, 예, 거의 다 썼으니까.
아, 버려.
예. 아, 네. 저는 뭐 받는 게 없어요. 저희 아내가 다 갖고 가고, 저는 용돈 받고. 예. 감사합니다.
응.
오, 예, 십만 원.
우리, 이, 이 심한 거.
<laughs> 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사장님 가보겠습니다.
네.
어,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